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아멘. 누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내가 부활했다고. 우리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공자, 맹자, 석가모니, 마호메트, 부활했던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 예수님 자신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소망하시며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 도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부활했다며 누가 이제, 이제 한번 떠보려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라 그래? 오, 부활했지, 부활했어. 너 그거 봤나? 그럼 남수경 권사님, 예수님 부활했다는 거 봤나? 그럼 뭐라 그럴 거예요? 이제 동네 사람 누가 건드려. 일부러 장난치려고. 나는 보지 않았어. 그러나 나는 믿음으로, 영의 눈으로 어? 부활한 우리 예수님을 성령님께서 나에게 믿음 주시니까 내가 그걸 믿는 거야. 그렇게 대답하면 돼.
아멘.
응? 예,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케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으려고 믿어. 이 가사 내용대로 성령님이 내 마음 감동시켜서 주 예수 믿게 한다고 했잖아요.
아멘.
그게 정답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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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때어 예 구속하여 주는지 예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옛 내게 굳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옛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